예, 패자조 진행하겠고요. 패자조 같은 경우에는 A조, B조 나눠서 총 22명의 트레이너들이 결승전 티켓을 갈구하기 위한 절망의 레이스를 좀 시작하게 됩니다. 각 조마다 2차까지 결승전으로 다시 진출할 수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안전 놀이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승전에서는 각 두 개 조가 한 조씩 뭉쳐져 가지고 한 구역을 담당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A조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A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전 경기에서 알려드렸다시피 따로 스탯 안내를 해드리진 않습니다. 잠깐 사고가 났네요. 예, 하늘도 이 패자조를 안다는 거죠. 예, 패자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금은 하늘도 무심한. 자, 이제 우리는 뒤가 없다. 뒤가 없다를 보여주고 있는 패자조 A조 경기입니다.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엘콘도르파사 최악, 보드카, 도주, 보통이고요. 역시나 이번에 에프드카가 세윤스카이한테 좀 맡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좀 있겠습니다. 나리타 타이신 최악, 세윤스카이 보통, 나이스네이처 최상, 보드카 최악, 아그네스 디지털 보통, 엘콘도르파사 보통, 카린짱 보통, 타이키 셔틀 양호, 아그네스 디지털 양호입니다. 이번에 아그네스 디지털이 선과 추입으로 좀 나뉘어져서 진출하게 되는데 여기서 약간 판도가 갈릴 수도 있겠네요. 자, 하늘도 알고 있어요. 흐린 날씨 가운데서 진행됩니다. 흐린 날씨 가운데서 진행하는 매주왕관 패자조 A조 경기입니다. 더 이상 떨어지면 앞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사력을 다하는 패자조 A조 경기가 되시겠습니다. 자, 1번 인기 나이스네이처, 2번 인기 카렌짱, 3번 인기는 나리타 타이신입니다. 결승 티켓 2개를 두고 싸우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이루어지는 패자조 A조 시작했습니다. 자, 역시나 세이운스카이 강력하게 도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도주를 준비하고 있는 세이운스카이고요. 역시나 이번에는 선행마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엘콘도르파사 2명과 카렌짱, 그리고 타이키 셔틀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뒤에 바짝 추격하고 있는 에프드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선출입 라인에서는 아그네스 디지털, 그리고 아그네스 디지털 치고 나가고 있어요. 약간 흥분 상태인가요? 예. 그리고 보드카, 그리고 뒤쪽에 나이스네이처, 그리고 나리타 타이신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그네스 디지털 갑자기 급발진했거든요. 요거 살짝 흥분한 모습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선두를 지키고 있는 세이운스카이 확인되고 있고요. 카렌짱 2위로 앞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빅토리샷 터지면서 타이키 셔틀 역시나 추월 준비하고 있고요. 그 옆에 엘콘도르파사, 그 뒤에 오타쿠, 그리고 그 뒤에 엘콘도르파사 보드카, 그리고 뒤쪽 라인 아직까지 힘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자, 앵글링 스킴이 터졌지만 이미 따라올 대로 따라왔어요. 거의 메가패스급입니다. 자, 그러나 아직까지 나는 지지 않았다. 질 때, 게임이 끝날 때까지 진 게 아니다. 세이운스카이 아직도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오하나마 역 터지면서 카렌짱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서 파고드는 보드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드카 역전할 수 있을 것인가? 보드카, 그러나 세이운스카이 대도주 완벽하게 성공해냅니다. 어쨌든 결승까진 가고야 말겠다. 세이운스카이 의지가 좀 돋보였습니다. 자, 세이운스카이 1착으로 통과하고요. 순위 알려드리겠습니다. 1착은 세이운스카이, 2착은 보드카. 자, 여기서 꼴찌들의 유쾌한 반란 또 시작되고 있거든요. 자, 2착한 보드카 2관 밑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3착은 타이키 셔틀, 4착은 아그네스 디지털, 5착은 카린짱, 6착은 엘콘도르파사, 7착은 아그네스 디지털, 8착은 나이스네이처, 9착은 엘콘도르파사, 10착은 나리타 타이신, 11착은 보드카로 마무리되었습니다. 3착부터는 아쉽지만 다음 경기에 다음 대회를 준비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B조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딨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역시나 이번에도 도주와 선입 선행 상당히, 잠깐만요. 하루라라 이거 선입으로 바꿀 때 되지 않았나요? 아직까지 도주로 달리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쥐우라라, 나는 틀리지 않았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를 다시 한번 말해주는 하루우라라입니다. 자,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나리타 타이신 보통, 킹헤일로 최악, 맨하탄 카페 보통, 보드카 보통이고요. 카와카미 프린세스 저조, 나리타 타이신 최악, 하루우라라 최상, 100만 불짜리 다리 우마무스메입니다. 사일런스 스즈카 최악, 카렌짱 최악, 토카이테요 최상, TM 오페라오 양호. 요러면은 도주가 지금 단 한 명인데, 두 명이거든요? 하루우라라와 사일런스 스즈카? 이러면 하루우라라 나름 최상의 컨디션 받고 어쨌든 달릴 수는 있다 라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0만 불짜리 다리 하루우라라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자, 맑은 하늘 가운데서 진행되는 패자조 B조입니다. 자, 이번에는 하루우라라 과연 잘 달릴 수 있을 것인가? 일단 G거든요? 선입이었다면은 조금 다른 세계관이 펼쳐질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예, 하루우라라 1번 인기로 출발합니다. 2번 인기는 나리타 타이신. 자, 이번 도주 싸움에서 과연 어떤 전개가 펼쳐질 것인지 조금 기대되는 상황입니다만, 아무래도 사일런스 스즈카가 도주에 상당히 특화된 말딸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순간 보드카 늦은 출발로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대등하게 달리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사일런스 스즈카와 하루우라라. 일단 컨디션 최악과 최상이 상당히 갈리는, 상당히 엄청난 격차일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사일런스 스즈카 이에 굴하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토카이테요 역시나 달리고 있고요. 그 옆에 TM 오페라오, 그리고 그 뒤에 카렌짱, 선추입 라인에서는 카와카미 프린세스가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드카, 그 뒤에 킹헬로, 그리고 그 뒤에 맨하탄 카페, 그리고 그 옆에 나리타 타이신이고요. 맨 뒤엔 나리타 타이신이 달리고 있습니다. 슬슬 끝발이 떨어지기 시작했죠. 하루우라라 800m 남기고 살짝 뒤로 미뤄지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일런스 스즈카 추월 당했습니다. 선대 경치 TM 오페라오에게 양보했습니다. 빅토리아 터지면서 달리고 있는 TM 오페라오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사일런스 스즈카 옆에 토카이테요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횡이동했죠? 예, 그렇습니다. 나리타 타이신 중앙에서 가로질러 가고 있습니다. 카렌짱 역시나 확인되고 있고요. 자, 이러면 TM 오페라오 결승까지 올라갑니다. 드디어 눈물겨운 결승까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TM 오페라오, TM 오페라오, TM 오페라오 결승으로 들어갑니다. 자, 요러면 우승까지 노려볼 만하죠.
꼴찌들의 유쾌한 반란 드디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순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TM 오페라오, 눈물겨운, 드디어 드디어 결승에 진출합니다. 몇 회차 만인가요? 보드카 2착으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그리고 3착부터는 아쉽지만 다음 대회를 좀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3착은 토카이테이오, 4착은 킹헤일로, 5착은 카와카미 프린세스, 6착은 카렌짱, 7착은 나리타 타이신, 8착은 나리타 타이신, 9착은 사일런스 스즈카, 10착은 맨하탄 카페, 11착은 하루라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패자조 전부 다 소개가 완료됐고요. 경기 결과가 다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10분 뒤에 결승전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을 향한 마지막 한 걸음이 남았습니다.